놀기바람 11번째, 내가 쓴 내 쪽 동화 풀잎 마법사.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도 니스랑 숲에서 재밌게 놀기바람. 오늘은 선생님들께 A4 크기 도안 자료로 즐기는 상상놀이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활동은 4쪽짜리 책을 만들고 풀잎으로 상상해 내용을 채워 완성하는 활동입니다. 영상에 사용한 도안은 생태교사 카페 이티팸에 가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자료를 가지고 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책 만드는 방법. 우선 도안을 다운받아 출력합니다. 표지는 A5 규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파일을 A4 용지에 출력해 절반 자르면 2개가 됩니다. 속지는 A4 규격으로 출력해 4쪽으로 접어서 사용할 거예요. 속지를 A5 규격이 되도록 접어 1쪽과 4쪽 사이만 자릅니다. 이때 2쪽, 3쪽 사이는 자르지 말아야 해요. 다 되었다면 1쪽과 2쪽 사이와 3쪽과 4쪽 사이를 접어 A6 규격으로 만들어줘요. 속지를 모두 접었으면 이제 표지를 절반으로 접습니다. 이제 풀로 붙여 완성해 볼까요? 사이가 잘리지 않은 2쪽과 3쪽 뒷면에 풀을 바르고 서로 붙입니다. 그리고 1쪽과 4쪽 뒷면에도 풀을 발라 표지와 붙여주세요. 그러면 4쪽짜리 책이 돼요. 간단하게 이렇게만 만들어 사용해도 되지만 바깥쪽이 삐쭉삐쭉 지저분하니 작두로 잘라 깔끔하게 마감해 볼까요? 깔끔한 책 20권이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라운드 커팅기가 있다면 모서리도 둥글게 만들어주면 더 좋겠죠? 현장 활동에 다양한 규격으로 미니북을 만들어 사용하는데 이 방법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종이가 2장씩 붙어 두꺼워지기 때문에 더 튼튼해요. 이 영상에서는 속지와 표지 모두 180g에서 200g 정도 되는 두꺼운 용지를 사용해서 비록 4쪽이지만 제법 책 같은 느낌이 살아있습니다.
두 번째, 내 동화 속 캐릭터. 풀잎은 나뭇잎에 비해 훨씬 다양한 생김새를 갖고 있어요. 비수리 잎은 세 개로 갈라진 모습이 마치 세 발자국 같고요. 배풍등 잎은 마치 기린 얼굴 같아요. 호이초라고도 부르는 바위치는 호랑이 귀처럼 생겼죠? 하지만 오늘은 무얼 닮은 잎이라는 생각은 모두 버리기로 해요. 왜냐면 오늘 활동은 풀잎이 무얼 닮았나 탐색하는 활동이 아니라 풀잎의 특징을 살리되 내 상상을 중심으로 캐릭터를 만드는 활동이거든요. 즉, 나의 생각이 더 중요합니다. 동화책에 나오는 아주 짧은 동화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어서 오렴. 여기는 풀잎 마법 나라야. 혹시 너도 풀잎 마법사니? 이야기 만들기 상상놀이는 두 가지를 먼저 해요. 첫 번째는 바로 상황 설정이에요. 방금 읽은 짧은 이야기가 바로 상황 설정으로 풀잎 마법 나라에 어떤 마법사가 찾아온 상황이에요. 짧은 문장이지만 여러 가지를 담고 있죠? 두 번째는 캐릭터, 즉 등장인물을 설정하는 거예요. 이 활동에서는 아동이 마법사로 감정이입해 캐릭터를 만듭니다. 동화의 다음은 이렇습니다. 맞아, 나도 풀잎 마법사야. 이름은 땡땡이라고 해. 나이는 몇 살이고 뭐뭐뭐야. 나는 이런 성격이지. 이런 것을 좋아해. 하고 자기를 소개해요. 이 상황을 이해하고 이쪽 빈칸에 풀잎을 붙여 캐릭터를 만듭니다. 하지만 경험이 없는 아동이라면 갑자기 풀잎으로 상상 캐릭터 만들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교사가 이때 상상 캐릭터를 몇 가지 준비해 소개하면 좋습니다. 우리 마을에 처음 왔으니 우리 마을 마법사를 소개하지! 라고 이야기하고 풀잎으로 만든 마법사를 소개해요. 이 자료도 이티펜 카페에 풀잎 마법사 PT 자료라는 이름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너무 복잡한 디자인보다 발달 수준에 맞춰 제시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산책하며 머리와 몸통으로 사용할 풀을 찾아 종이에 붙입니다. 그 외 부분은 그림을 그려 상상을 완성해요.
첫 활동에서는 얼굴을 중심으로 캐릭터를 만들면 더 쉬워요. 다 만들었다면 빈칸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여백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적어도 됩니다. 그 이야기가 모두 동화가 될 테니까요. 다음 장은 그 마법사의 친구인 동물을 만들어주는 활동이에요. 이 동화 활동은 아주 간단한 스토리에 아이들마다 상상이 결합해 드러나지 않지만 수많은 미지의 사건이 가득한 동화가 됩니다. 마법사 캐릭터와 동물 친구가 만드는 숨겨진 이야기가 앞으로도 무궁무진할 테니까요. 다른 아동이 만든 마법사 캐릭터와 생기는 일을 상상해도 좋아요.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all through the town.
풀잎을 해석해 캐릭터를 만들고 이야기로 확장하며 생태적 감수성을 기르는 활동인 풀잎동화 만들기였습니다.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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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sh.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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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rough the town.
상상 이야기 만들며 신나게 놀기바람! 선생님들이 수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놀이를 계속 만들어 소개할게요. 니스는 모든 생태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감사합니다. 안녕!